오늘 말씀 예레미야 17절, 18절, 19절 마지막 세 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그들에게 고하라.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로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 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서 북이스라엘은 주전 586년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북이스라엘 722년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주전 586년에 멸망당했어요. 이 멸망, 남유다가 멸망당하기 얼마 전에 하나님이 이제 너희 앞으로 멸망이 오고 있다. 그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세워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성경에서 지금 제일 긴 성경이에요. 이게 시편 빼놓고는, 시편은 모아져 있는 거니까 그 빼놓고 제일 긴 성경인데, 이걸 보면은 왜 이렇게 긴 성경을 긴 책을 통해서 마지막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를 맞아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세워서 그에게 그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예언을 하게 하는가? 왜 여기에서 우리 깊은 교훈을 봐야 돼요. 이게 오늘날의 우리 상황과 너무 똑같고, 여기서 잘 보면은 우리 오늘 말씀에서도 잘 보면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야, 너 나가서 이제 일어서서 내가 너를 선지자로 택했어. 부르셨잖아요. 택했으니까 너 허리를 동이고 나가서 내가 내 입에 넣어주는 말씀을 다 선포해라. 너 근데 각오해. 너 근데 각오해. 너 두려움을 당할 거다. 그들이 널 죽이려고 하고 너를 때리려고 하고 너를 구덩이에 집어넣고 너 두려움을 당한다. 참된 하나님의 종은 두려움을 당해요. 얼마나 바울 사도가 그 세계 교회를 곳곳에 세우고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거기서 고린도 후서 11장에 보면 그가 당한 고난을 쫙 그가 이렇게 열거하고 있는데, 예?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사도 바울도. 참된 하나님의 종이 세워지면은 고난을 당하게 마련이에요. 왜 고난을 당하는가? 그 이유가 참 심오한 이유고, 이 예레미야서는 사실상 그걸 말해주기 위해서 쓰여진 거랑 똑같아요. 왜 그 참된 하나님의 종, 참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은 사람은 왜 고난을 당하는가? 왜 고난을 당하는가? 무엇이 문제인가? 무엇이 문제예요? 무엇이? 그 문제의 본질을 우리가 예레미야를 보면서 파악을 해야 됩니다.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제 여기를 잘 보면 나오지만 이 감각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예요. 감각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인데, 우상을 섬기는 거. 하나님이 있는데 왜 우상을 섬겨요? 왜 우상을 섬겨? 하나님의 백성이 왜 우상을 섬깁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너희 손으로 아무것도 만들지 말고 그리지도 말고 오직 영의 눈으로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그들에게 늘 부족하고 이 주변에 보면 주변 민족들은 뭐 이상한 걸 만들어 놓고 거기 섬기고 거기 절하고 향불도 피우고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 감각 때문에 우상 숭배를 하는 거거든요. 감각. 그리고 그들은 어떤 점에서는 이웃나라 신을 섬긴다기보다는 자기들의 하나님을 섬기는데 감각으로 보충을 하는 거예요. 감각으로.
그러니까 이 감각의 문제인데 여기 보면은 예레미야는 없는 살구나무까지도 하나님이 영의 눈을 뜨게 해주셔도 봤어요. 우리 봤잖아요, 어저께. 없는 살구나무, 그 앞에 살구나무 없어요. 우리가 있으면 그 살구나무 안 보여요. 다른 아무도 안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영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영으로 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살구나무를. 그런데 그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계신데도 그 하나님을 못 믿고 감각으로서 손으로 우상들을 만들어 거기다 절하고 거기다가 짐승도 드리고 거기다 향도 피우고 그런다 이거예요. 없는 것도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예레미야와 있는 하나님도 감각으로서 만들어내는 백성들과 이 문제예요, 이 문제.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또 대비를 해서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바로 오늘 말씀에 바로 앞부분에 나오는데 그들의 죄악 때문에 이제 15절에 우리 앞에 보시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북방 모든 나라의 족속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자, 이것이 단지 우리는 지금 우리가 이걸 읽으면 단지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 버리셨다 이렇게 읽으면은 여기 담겨있는 진실한 뜻을 모르는 거예요. 이것은 우상숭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감각을 따라가는 거예요. 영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영으로 말씀만 뵐 수 있는 하나님을 버리고 감각을 따라가는 거예요. 감각을 따라가는 자들이 그들의 끓는 가마솥이 이렇게 북에서부터 남으로 기울어졌는데 남의 이스라엘이 그 죄악이 너무 무거워서 저들을 세상보다 오히려 죄악이 더 무거워져서 기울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끓는 물이 그냥 물 밀듯이 내려온다 이거예요. 그게 뭘 말하고 있어요? 세상이 지금 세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세상이 밀려오는 거예요. 세상이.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백성들, 영적으로 되어야 될 백성들에게 세상이 밀려온다. 이게 세상이. 그런데 이 뒤에 보면은 기묘한 말이 나오잖아요. 뭐라 그래요?
17절에 보면 이제 두려움을 당할 것이고, 예레미야가 18절에 보라, 내가 오늘날 너로 온 땅과 유다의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모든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지금 뭡니까? 거역하고 하나님께 대항하고 있어요. 인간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항해. 얼마나 우리가 끈질기게 하나님을 대항하는가, 우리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참된 신앙을 갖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끈질긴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리 감각을 따라가는 그게 인간에게는 너무나 끈질겨서 하나님의 참된 종들을 무섭게 한다고 그래요. 두렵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들이 뭐래요? 오히려 지금 세상이 북방에서 민족들이 치러 오는데 그들은 누구하고 싸우고 있어요? 북방에 쳐들어오는 민족하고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종하고 싸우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보세요. 18절에 그 모든 온 땅과 유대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러니까 지금 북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데 이스라엘은 누구하고 싸우고 있어요? 하나님의 종하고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종 네 앞에 내가 놋성벽을 짓고 그리고 쇠기둥을 세우고 견고한 성읍을 만들어서 네가 그들 앞에 무너지지 않게 한다. 그래가지고 19절에 보면 그들이 너를 치나, 북방민족이 여기 치러 온다고 그랬잖아요. 참 이 기묘한 말이잖아요. 보세요. 15절 끝에 보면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그런데 19절에 보면 그들이 너를 치나. 북방민족은 이스라엘처럼 치러 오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을 치고 있다 이거예요. 북방민족 막을 생각을 안 하고. 그게 뭡니까? 세상이 밀려들어오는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야 될 자들에게 세상이 밀려오는 거예요. 밀려오니까 그들은 누구 세상하고 싸우지 않고 세상에 그걸 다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대신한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의 대언자 아니에요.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예레미야는 이런 심오한 점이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세상과는 안 싸우고 세상이 밀려 들어와요. 이게 우리 오늘날의 교회 모습 아닙니까? 세상이 확 밀려 들어왔잖아요. 얼마나 밀려 들어와요, 세상이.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래가지고 세상이 밀려 들어와가지고 신학은 한 200년, 한 200여 년 동안 기독교 안에서 신학이 끝까지 그냥 논쟁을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이냐 아니냐, 이거는 이렇게 해석해야 되느냐 저렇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거 가지고 200년을 논쟁했어요. 이거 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쳐버렸어. 그래가 최소한도만 하는 거예요. 성경의 그 깊이로 볼 때 100이라는 깊이가 있으면 그 중에 5%, 10%만 하고 있어요. 가장 무난한 거. 가장 무난한 거. 아무도 이해를 안 할 거. 그거 다 잊어버리고, 그 미니멀리즘이라고 그랬잖아요. 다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고, 지쳐버려가지고, 200여 년 동안 이거 가지고 얼마나 논쟁을 했어요. 기독교 안에서. 이게 하나님 말씀이냐 아니냐, 예수님이 사람이냐 신이냐, 뭐 이게 이런 해석이 가능하냐, 그런 해석이 아니다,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다, 된다, 안 된다. 200여 년을 논쟁을 하고 나니까 지쳐버린 거예요. 열의를 잃어버린 성경에 대해서 확신도 잊어버리고. 그래가지고 그게 바로 신학과 기독교가 하나님을 상대로 싸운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상대로. 이거 똑같잖아요. 여기 말씀이. 세상이 밀려 들어오는데 세상과 싸울 생각을 안 하고 하나님의 종을, 참된 하나님의 종은 싸워요. 참되지 않은 하나님의 종하고 싸울 필요가 없고 참된 하나님의 종 무섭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그들이 너를 치지만 너를 무너뜨릴 수 없어. 너 계속해서 내가 너를 막아줄 것이고 너를 내가 철벽처럼 철옹성처럼 내가 너를 만들어줄 테니까 그들이 결코 너를 사지 못한다. 자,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주시는 말씀을 다 전해라. 선포해라. 이런 종들이 세워져요. 이런 종들이. 이런 종들이 세워지는 게 우리가 살 길이에요. 정말로 우리 이 세상에서는요, 저도 목사 노릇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지만 참된 말씀을 전하려고 하면 정말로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하면 핍박받아요. 핍박받아. 어려우니 쉬우니 그냥 예? 왜 다른 데는 안 하는데 그런 것만 하냐느니 핍박받아요. 나도 얼마나 핍박 많이 당했는지 몰라요.
이거 그러잖아. 그러잖아. 세상 밀려들어오는 세상과 싸울 생각은 안 하고 하나님의 종을 치고 있잖아요. 하나님과 싸우고 있잖아요. 그게 예레미야의 본질이에요. 여기서 이 예레미야에서 우리는 그걸 알아야 돼. 아, 이스라엘이 지금 망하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네 망할 거니까 야, 네 정신 차려라. 근데 안 정신 차리고 끌려갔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그건 겉에 스토리고 그 뒤에 있는 건 뭐냐? 세상이 지금 멸로 세상이 하나님의 그 백성을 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고, 왜? 그들이 감각을 자꾸 쫓아가니까, 자꾸 감각을 쫓아가니까 세상에 밀려오는 거란 말이에요. 감각 따라가지 말고 예레미야처럼 없는 살구나무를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 영의 눈을 뜨고 그걸 봐야 되는데, 내가 네 앞에 살구나무를 두었어. 네 영의 눈을 떠서 봐라. 네 앞에 지금 환난이 있냐? 네 앞에 파도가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냐? 네 눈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신 걸 보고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한 걸 보고 평안을 얻으며 장차 내가 갈 천국을 바라봐라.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감각을 자꾸 따라가니까 세상이 밀려온단 말이에요. 두려움, 세상이 밀려오니까 두려움, 내 환경이 두렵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자꾸 버리고, 그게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한때 어려움을 겪은 게 뭐냐면, 내가 좀 뭡니까, 강한 말씀으로 치면 어떤 사람이 그래요. 교회에 말해요. 목사님, 내가 일주일을 세상에 살다가 지쳐서 오는데 왜 그런 말씀을 전합니까? 위로의 말씀, 평화의 말씀을 줘야지. 어떤 사람은 그러고 덤비더라고요. <laughs> 참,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위로의 말씀, 평화의 말씀. 무슨 위로가 있어요? 무슨 평화가 있어요? 그걸 버리는 게 위로고, 그걸 버리는 게 평화예요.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감각, 우리를 자꾸 세상으로 끌고 가는 이거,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 하나님 일부러 다 일일이 여기다 다 들었잖아요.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왕도 하나만이 아니에요. 유다 왕들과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참된 하나님의 종을 치려고 그러잖아요. 요것을 싸워야 되지. 요것을, 요 마음, 하나님과 대적하는 이 마음, 자꾸 세상으로 끌려가고 세상에 끌려가는데 세상의 뒤에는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거기 사단이 있잖아요. 사단. 사단의 종이 되는 거예요. 사단의 종. 사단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되는데 그걸 싸워야 돼. 사단의 종이 자꾸 되려고 그래. 코를 끌고 가는 게 있어. 그 인간을 코를 꿰서 끌고 가는 사단의 종으로 끌고 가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것과 싸워야 돼. 그것과 싸우기 위해서 그것과 싸우기 위해서 강한 말씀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고 세상을 보게 하고 심판을 보게 하고 하나님을 보게 하기 위해서 강한 말씀을 전하면은 할렐루야, 그걸 받을 때에 그에게 뭐가 있어요? 그걸 받을 때 그에게 평안이 있어요. 그걸 받을 때 그에게 위로가 있어요. 위로의 말씀 전하면 그게 위로가 돼요? 무슨 위로가 있어요? 이 땅에 하나님밖에 어디 위로가 있어요? 우리의 위로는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우리가 우리 그 위로를 받는 방법은 뭐예요? 내 감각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내 감각. 사단에게로 자꾸 코를 깨서 그 나를 끌고 가는 게 내 감각이거든요. 그걸 끊어버릴 때 참된 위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그 끌려가 보세요. 사단이 우리를 유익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끌고 갑니까? 사단이 온 것은 뭐예요? 우리를 죽이려 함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온 거예요. 사단이 귀신이 뭡니까? 소년 안에 들어간 귀신 나오지만 그 소년을 어떻게 했어요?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잘 되게 해줬어요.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불에 넘어져가지고 화상 입고 물에 빠지고 그러다가 이제 죽이려고 그러면서 그냥 왜 불에 넘어지게 해요? 왜 물에 빠지게 해요? 불에 넘어져가지고 화상을 입으면 얼마나 아파요. 그냥 뒹굴뒹굴 할 때 그때 그 안에 있는 귀신의 희열을 느끼는 거라. 그 자극에. 그러다가 돼지 2,000마리가 달려내려가 다 몰살을 당하는 것처럼 그 죽음으로 달려가는 그때 희열. 그것을 우리를 자꾸 그쪽으로 끌고 가는 그 감각을 끊어버리고 그 감각을 끊어버릴 때 우리의 유일하신 평안이고 우리의 유일하신 위로이신 하나님으로부터의 평안과 위로가 오는 것이지 거기에 끌려가면서 무슨 위로가 있어요? 없어요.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빠지고 그러지 그 절대로 거기 끌려가가지고는 평안과 위로가 없어요. 그걸 끊어버리는 데만 평안과 위로가 있거든. 그걸 끊으라고 그냥 강한 말씀으로 때리면은 우리 지쳐서 일주일 동안 이 세상에서 지쳐서 왔는데 위로의 말씀과 평화의 말씀을 주셔야지 어찌 그런 말씀을 주십니까? 에이 바보 같은, 이 바보 같은 인간. 근데 그러고 싶어요. 그러고 소리 지고 싶고 치고 싶은데 그러면 또 멱살잡이 싸움 될까봐 아 그렇습니까? 하고 말지만, 예?
우리의 위로와 평안은 나를 끌고 가고 있는 이 감각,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멀어지게 하고 사단에게 종으로 끌려가게 하는 이 감각, 이스라엘이 모든 땅에 유다 왕들과 이 족장들과 이 백성들과 거기 있는 모든 땅이 다 거기에 끌려가고 있는 감각 때문에 그걸 끊어버려야 돼. 그걸 끊어버리라고 그냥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세우셔가지고 그냥 그 강한 말씀을 때리고 있는데, 예레미야를 미워하고 치러 오는 저기 북방민족은 지금 치러 오고 있는데 하나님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하나님하고 예레미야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그게 참 그 뭡니까? 신기하게 대비를 시켜놓고 있어요. 이 말씀이 예레미야가 딱딱 대비를 시켜놓고 있잖아요. 야, 니들 지금 북방에서 쳐들어오는 그 민족 앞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고 있냐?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하고 싸우고 있다. 하나님을 치러 오고 있다. 예레미야에 담겨있는 깊은 메시지, 우리 그걸 받아야 됩니다. 인간은 참 하나님을 진정 믿음 있는 인간이 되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예레미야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정말 믿음 있는 인간이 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그게 돼야 돼. 그게 돼야 돼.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너에게 소망이 없다 이거예요. 감각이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그러니까 감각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아담과 하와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이 감각이 점점 점점 감각이 점점 올라가고 영은 점점 점점 죽어지고, 그래가지고 이 요 무렵에 되니까 하나님을, 세상은 지금 그들을 치러 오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치러 가고 있어요. 이 우스꽝스러운 이 모습을 우리가 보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을 치면 안 돼. 하나님의 참된 종을 치면 안 돼. 근데 매사 참된 종은 쳐요. 참되지 않은 종은 안 쳐. 참되지 않은 종은 사람들이 교회, 기독교인들의 심리가 묘하더라고요. 약한 목사 그런 거는 내버려둬요. 내버려둬 오히려. 근데 참된 목사 있잖아. 그럼 그걸 그냥 끌어내리려고 밟으려고 그냥 못 견뎌요. 기독교인들이. 주변에도 보면은 그 뭡니까? 자기 학력을 속이는 목사. 그런 목사 많아. 그런 목사는 그냥 잘 하고 있어요. 잘 하고 있어. 거기 비록 싸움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 패거리들이 또 있어요.
근데 참된 말씀을 전하는 목사는 밟아요. 꼭 밟어. 그 인간의 악함이라 그게. 그 인간의 악함을 예레미야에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너 이걸 끊어야 된다 이거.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소망도 없고 평안도 없고 위로도 없어요. 자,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정신 차리고 잘 받았습니다.